자, 첫 번째 종목 들어가 볼까요? 예, 이승현님께서 올려주신 종목 아톤. 매수문입니다. 이거 사도 될까요? 간편인증 모바일 인증 솔루션, 공인인증 폐지, 요런 모멘텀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자, 오늘 아톤은 어떨까요? 어, 하나, 둘, 셋, 넷. 오 거래일 만에 지금 어, 눌리고 있죠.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 크게 마-, 밀리는 건 아니고요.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현재 거래가 진행 중입니다. 이제 수급 상황은 외-, 외국인하고 기관이 크게 뭐 이렇게 사고 그러는 건 아닌데 계속 반대로 움직여요. 외국인이 기관, 외국인이 사면 기관은 팔고 이제 반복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톤 올해 들어서는 이제 연초에 가장 높았던 걸로 좀 기록이 되고 있고요. 아, 삼월 이후에 한 오월쯤, 예, 그때쯤 아, 삼만 팔천 원까지 갔다 그 이후에 조금씩 밀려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아톤 사도 될지 산다면 어떤 포인트에서 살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아톤 어떻게 보십니까?
어, 우선 이제 주가 차트 한번 볼까요? 예. 최근에 이제 지난주에 특히나 이제 시장이 많이 흔들렸을 때, 어, 동종목도 주가가 좀 조정이 되었었죠. 그리고 나서 좀 가까이 보시면은, 음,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연속적으로 양봉이 연출되면서 반등을 했습니다. 어, 보통의 이제 주가 차트가 이런 형태로 진행되면은 바닥을 잡았다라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는데, 어, 아톤 주가 위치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종목이 앞으로 브레이크는 잡았는데, 어, 그래서, 어, 매물대도 올라오고 전고점도 넘어갈 종목이냐, 이걸 이제 보셔야 되는데요. 어, 이제 최근에 와서 이제 이 온라인 쇼핑이라든지 모바일 쇼핑이, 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음, 여러분들 이제 가끔씩 이 온라인 쇼핑 같은 것들 결제를 할 때 보면은 문자 인증을 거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자 인증하기 전에 간편 결제라고 해서, 어, 먼저 보는 창이 있어요. 근데 뭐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그 창을 치-, 취소하고 문자 인증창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꼭 그 창이 먼저 나와서 결제를 유도를 합니다. 아, 좀 쇼핑을 하다 보면은 불편해요. 예, 굳이 그거 안 해도 문자 인증 잘 할 수 있거든요. 그 불편한 걸 얘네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사실 그것을, 그 인증 제도를 통해서 얼마나 이제 시장, 어, 이, 음, 확대가 될까라는 생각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요즘에 이제, 음, 주요 포털 사이트라든지 다른 이제, 어, 이 온라인 쇼핑을 할 때 간편 인증하는 그 절차가 굉장히 간소화됐어요. 모두 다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톤의 경쟁력이 크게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 불편한 과정이 저는 참 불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만든 회사가 이 회사라는 걸 알고 난 다음에는 안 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아톤이라는 기업이 사실은 좀 안정적인 내용은 있죠. 음, 뭐 우리가 이제 버스나 이제 지하철을 이용할 때, 어, 티머니 이런 이제 이 카드를 쓰잖아요. 그것을 만들어준 회사가 이 회사하고 엘지 씨엔에스가 같이 만들어줬는데, 어, 안정적인 유지보수에 대한 일은 있다고 봐요. 근데 주가에 크게 매력적인 그런 시스템은 아직까지는 좀 기대가 좀 안 될 것 같고, 여기 이 종목의 최근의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플랫폼을 만들었다고 하는데, 어, 만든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저변을 넓혀야 돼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시장의 저변이 넓은 기업, 기업은 더존비즈온, 그리고 뭐 카카오, 또, 또 네이버 이와 같은 기업들이거든요. 뭐 그들 주가는 이미 아실 테고, 그런 플랫폼을 갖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꼭 시장에서 돈을 벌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플랫폼이 조금 더 시장에 상용화되고 저변이 넓어진다면 이 종목을 그때 볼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이제 차트적인 관점이 아니라 기업에 대한 모멘텀을 크게 부각시킬 만한 뉴스가 없다. 그래서 저는 안 볼 것 같습니다. 매수를 고로, 고민한다고 하시니까 네, 제 생각을 좀 더 더 이야기 드렸습니다. 저는 다른 종목 사겠습니다.
네. 아, 그게 아톤이 만든 거였군요. <laughs> 이거 저도 불편해요. 살 때. 예. 자, 주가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뭐 차트 흐름상 바닥은 잡았는데 그렇다면 아, 튀어오를 수 있냐? 아, 그거는 아직까지 물음표다라고 얘기하신 게 바로 아톤이 되겠습니다. 이왕이면 다른 종목 한번 또 둘러보는 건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톤 어, 덕분에 잘 알아봤고요.